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 때문에 개학이 4월로 연기되었습니다. 처음 있는 일이에요. 요즘 참 답답하죠? 한창 뛰어놀 나이인데 여러분은 더욱더 답답하실 겁니다. 저 언덕엔 개나리가, 시냇가엔 벚꽃이 피었어요. 아마 곧 물 웅덩이엔 올챙이가 꼼지락거리고 저 멀리 들판에는 아지랭이가 하늘거리며 곧 피어오를 겁니다. 그렇게 자연은 끝내 봄을 가져오고야 말죠. 제 아무리 발버둥거려도 코로나19도 역시 끝내 없어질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금만을 보지 않습니다. 지금과 아울러서 지금 다음을 내다볼 줄 알아요. 지금과 지금 다음은 반드시 이어져 있어요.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여러분이 집에 있을 때, 가족들과 함께 모여 있을 때에 나를 생각해보고 가족을 생각해보고 우리나라 생각해보고 세계를 생각해보세요. 그렇게 지금을 깊이 생각하는 사람은 지금 다음에 더욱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요셉은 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그런데 꿈 자체가 중요한 건 아니에요. 아무리 하나님께서 어떤 꿈을 보여주셔도 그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한다면 별 의미가 없잖아요. 꿈에 앞서서 중요한 것은 요셉이 평소에 가졌던 마음, 뜻이에요. 때문에 요셉은 하나님께서 이 꿈을 통하여서 자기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것, 이거 깨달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과연 누구인지, 그리고 앞으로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 알아간 거예요. 하루하루가 평범한 날들이지만 지금 내가 어떤 마음을 갖고 어떤 생각하고 어떤 뜻을 가지는가 하는 것은 여러분의 앞날을 위해서 매우 매우 중요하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런 마음과 생각과 뜻을 매우 귀하게 보시죠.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크게 크게 키워내 보세요. 그런 여러분은 부모님께서 보시기에 참 기특하게 보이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감동 그 자체예요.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하세요. 샬롬!